학생들이 학교 생활에 쉽게 적응하고 구체적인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돕는 자기주도 학습 캠프를 소개합니다. 인터넷을 통한 전통시장 거리뷰 서비스가 전국 최초로 인천시에서 실시되고 있습니다. 원도심 지역에 거주하는 초등학생들과 시민이 함께 참여해 만든 뮤지컬을 소개합니다. 2월 27일 minttv 뉴스 시작합니다.
봄방학 기간에도 학교에 나와 있는 학생들. 각자 자신의 적성에 맞는 꿈과 목표를 찾기 위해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이 수업은 부평고등학교가 카이스 인천 청소년 리더십 센터와 연계해 마련한 것으로 새롭게 고등학교에 진학하는 학생들에게 보다 빠른 시기에 각자의 관심 분야에서 꿈을 찾을 수 있도록 유도하기 위한 자기주도학습 캠프입니다.
결국 사교육에 의존하는 경향이 많은 추세 속에서 학생들이 철저한 자기개발 또는 자기관리를 바탕으로 해서 고등학교 생활을 준비해 나갈 수 있기를 바라는 겁니다.
이번 캠프는 부평고등학교 신입생 전체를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일주일 동안 매일 4시간씩 비전 수립과 자기관리, 그리고 효과적인 학습법 등이 주제로 수업이 진행됐습니다. 한편 부평고등학교는 재학기간 동안에도 학생들이 자기주도학습 습관을 가지도록 지원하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캠프에서 체험한 경험들을 학생들이 가슴속에 품을 수 있도록 활동 결과 전시와 특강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계획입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시가 전국 최초로 네이버 지도를 통한 전통시장 거리뷰 서비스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서비스는 시가 전통시장 활성화와 함께 소상공인들의 상생 협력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한 서비스입니다.
인천시 소상공인들의 영업을 돕고 또 시민들한테는 보다 좋은 전통시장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실시하게 됐습니다.
전통시장 거리뷰 서비스는 시장 내부는 물론 주차장과 주변 편의시설의 밀착사진을 인터넷에서 둘러볼 수 있도록 제작돼 시민들이 보다 편리하게 쇼핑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편 시와 네이버는 이번 서비스의 제공을 통해 지도정보의 공동구축과 활용으로 서로의 예산을 절감하는 등 공익재산과 민간 서비스 인프라의 협력 분야에서 모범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번 서비스가 활성화돼 전통시장 내 11,000여 점포에 실질적인 매출 증대로 이어나가길 기대합니다. minttv 뉴스 변혜영입니다.
In the time in due time, it was she was very humble and trouble. Smiling the food, simpering the food.
I got us some delicious food. Please help yourself, mother.
Yes, yes, you must be hungry. Oh, my lovely daughter Inju, what a beautiful girl. <laughs> Or the What?
But I must tell you.
What is it?
Don't you remember? This is my future husband. Nothing on earth can ever replace the Chandol.
Us to go. 33 days for us to go. 33 days for us.
오늘의 단신입니다. 시가 내달 4일부터 30일까지 농업용 수리시설을 일제 점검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영농철에 농민들이 농업용수를 차질 없이 공급받을 수 있도록 양수장비와 저수지 등을 점검할 예정입니다. 계양구가 어린이와 노약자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 실내 공기 무료 측정 서비스를 실시할 방침입니다. 구는 소규모 보육시설과 노인복지시설을 대상으로 미세먼지와 이산화탄소 등을 무료로 측정하는 서비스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인천 유나이티드 축구단이 내달부터 관내 성인들을 대상으로 성인 축구 클리닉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한 해당 90분간 볼 컨트롤과 드리블 등의 기본기 훈련과 실전 경기로 구성돼 진행될 예정입니다.